주변에 그냥 녹지도 많고요, 그죠? 주변 조용하고.
네네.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미래 가치가 좋은 데로 갈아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이렇게 문의를 주신 거잖아요.
이쪽으로 갈아타기 하시려는 이유는 상급지 이동이 목적이세요?
네네.
그러시군요. 그런데 어, 좀 평수를 작게 갈아타기 생각 중이신데 거주 목적도 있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근데 조금, 조금 뭐, 불편은 하기는 하지만, 또, 앞으로 전망이 괜찮다면,
음, 그러니까 네. 네. 음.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투자 목적, 미래 가치 측면을 조금 더 비중 높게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냥, 예.
앞선 네 분은 전원 갈아타기 찬성 의견 나왔는데 더 좋은 의견이 있으신지 또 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마지막으로 통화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시청자 어머님이시잖아요, 그죠?
네네.
어떻게 그대가 크레던스에 사시는다고 하셨는데, 그죠?
네.
불편해서 가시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그죠? 여기 뭐 좋잖아요. 주변에 그냥 녹지도 많고요, 그죠? 주변 조용하고 되게 좋은데 여기 동백 가는 길에, 그죠?
네네. 네, 옆에 분이고, 초 옆에 분이고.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미래 가치가 좋은 데로 갈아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이렇게 문의를 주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제 분당 같은 경우에는 자주 가보셨죠? 가시, 잘 아시는 지역이니까 아마 이쪽 얘기하신 것 같은데, 저도 물론 뭐 결론은 뻔합니다.
네네. 네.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분당이 좋아요, 서울이 좋아요 그러면은 다 서울 좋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게 용인, 용인이 좋아요, 분당이 좋아요 그럼 다 분당이 좋다고 그러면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그죠?
네. 네, 네네.
그래서 뭐 저는 갈아타기 하는 거 물론 찬성 의견 드리는데, 어, 삼십 평대에서 이거 뭐 소형 아파트로 가신다는 거 사실 웬만한 마음 갖고는 못 가는데, 그죠?
네, 그게 좀, 좀 그렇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이게 만약에, 그죠?
네.
만약에 한 몇 년을 내가 갖고 있었는데, 물론 기간은 얼마라고 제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좀 가지고 있다가 보면은 이게 앞으로 한 십 년, 십오 년 후에 이게 또 삼십 평짜리 아파트, 이십 평대, 사십 평, 뭐 삼십 평대 아파트로 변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괜찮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렇겠죠.
기존에 갖고 있는 거는 그냥 있다고 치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전에 문의 주신 아파트 같은 경우는 미금역에 있는 그 청솔마을이죠. 그죠?
네네.
예, 청솔마을을 물어보신 건데 주공 구 단지. 자, 어, 일단은 이, 그 위치는 잘 선정을 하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청솔마을 있잖아요. 그죠? 이 청솔마을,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까치마을이라고도 있는데, 이 분당 신도시가 이제 일기 신도시인데요.
네. 네네.
어, 이 친구들이 구십이 년서부터요, 구십육 년도까지 개발이 된 일기 신도시예요. 근데 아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친구들도 보게 되면 아까 문의 주신 청솔 구 단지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이제 한 구십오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거든요.
네.
그런데 이 아파트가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재건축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현재 보게 되면 미금역 일대가 어, 왜 남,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냐면 초기에 입주한 아파트들, 예를 들면 야탑이라든지 장미마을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은 어, 재건축보다는 좀 리모델링을 좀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고, 좀 우리같이 여기 미금역 일대 좀 늦게 개발한 데들 같은 경우들이 사실은 재건축이 좀 가능한 아파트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미금역 인근의 주변에 있는 뭐 칠 단지라든지 팔 단지라든지 뭐 신혼이라든지 이런 아파트는 사실은 재건축은 좀 어려워요.
네.
그래서 리모델링으로 좀 갈 수 있는데 우리 위쪽에 있는 주공 아파트라든지 까치마을의 롯데, 대우, 성경 이런 쪽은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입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입지다 보니까 갈아타는 거죠. 무조건 찬성 의견 드리는데 어 저는 이렇게 보신 거는 주공 구 단지 보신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혹시 분당을 잘 아세요?
아닙니다.
잘 몰라요? 그러면 혹시 미금이 좋아요?
네.
정자가 좋아요?
정자가 좋죠.
그죠? 자, 그러면 저는요.
네.
정자동에 보면 이런 비슷한 금액인데 되게 좋은 아파트가 하나 더 있거든요.
네. 네. 네네.
혹시 보, 보게 되면 음, 한솔마을이라고 있어요. 한솔마을. 한솔마을.
네.
한솔마을 같은 경우가 아까랑 저희 우리 미금역이랑 똑같아요. 뭐 분당선, 신분당선 더블 역세권에다가 뭐 미금역보다는 훨씬 더 많은 업무타운이 형성돼 있고 상업시설이 훨씬 더 확보가 더 많이 돼 있는 지역들 중에 아시는 것처럼 그죠?
네. 네. 네.
정자가 더 좋은데 어 보게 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솔주공 사 단지거든요. 이 친구가 아까 말한 어 우리 미금에 있는 청솔마을 구 단지랑 금액대도 비슷하고요.
네.
대신 이 친구는 어 나이가 한 살 더 먹었어요.
네.
얘 구십사 년도 입주에 한 천육백 세대입니다.
네.
그 용적률도 되게 낮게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재건축도 가능할 것 같고 주변 일대는 지금 벌써 여기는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바로 앞에 보면은 한솔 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가 이제 리모델링으로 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느티마을 삼 단지도 마찬가지고 바로 옆에 삼 단지, 아니 사 단지, 삼 단지가 다 마찬가지고 이 주변 일대가 전부 다 리모델링 재건축으로 발전이 되면서 제가 봤을 때 같은 금액이면은 미금보다는 주공 사 단지가 좀 더 나을 것 같, 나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 또 교통도 좋아져요.
네.
이 앞에 보게 되면 우리가 막 트램이라고 있고 트램. 이 친구 타면은 정자까지도 가고 반대로 가게 되면 판교까지 가는 이 트램이 들어온 지역이기 때문에 어, 물론 한솔 그 청솔마을 구 단지도 좋지만 저는 한솔마을의 사 단지도 한번 같이 좀 보셨으면 좋겠다.
네.
상급지로 갈아타는 거 무조건 찬성 의견 드릴게요. 한번 가서 보세요.
네, 근데 한 가지만 제가 더 여쭤볼게요.
사 단지랑.
제가요, 저, 정자에 인강, 인강 보성이 있습니다.
네.
그거는 어떻겠습니까?
임강 어디에 갖고 계시다고요?
네, 정자. 그러니까 네이버 맞은편 쪽에.
네이버 맞은편 자리 갖고 계시는 건 좋은 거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 정자동을 잘 아시네요. 그죠?
네네.
그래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대가 크레던스보다는 아까 말한 대로 미금역이 좀 더 상급지고요.
네, 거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지만 미금역보다는 정자동이 좀 더 상급지기 때문에 같이 좀 알아보시고 알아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는 걸로 하세요.
네. 네.
이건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